저희 영상을 그 부모님들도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봅니다.
그분들한테 그 맞선이라던가 아니면 상담이라던가 결혼 과정에서 개입하시는 분도 욕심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사실 극소수입니다.
조언해 주신다면. 아, 별로 없나요?
국제 결혼을 할 때 그 부모님이, 이제 저희도 보면 부모님이 방송을 많이 보고 아들한테 이 방송 보고 이 사장님 상담해봐라 이렇게 권하는 경우는 여러 번 있었어요. 여러 번 있고 또 그러고 이제 자기 집에 가서 상담할 때 부모님이 옆에 계시면서 상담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분은 부모님 옆에 계시기만 계셔요. 나중에 혹시 부모님, 아버님 뭐 궁금한 거 있습니까? 하니까 뭐 설명 다 들었는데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근데 이제 어떤 문제가 있는 분들이 있느냐. 상담을 하는데 아들이 상담하는 게 엄마가 상담해. 아들은 옆에 앉아 있어.
그럴 수도 있죠.
그래갖고 나중에 뭐 궁금한 거 있습니까? 물어보면 그때서 엄마가 아들한테 뭐 궁금한 거 있나? 다 들었는데 엄마가 다 물어봤잖아. 그는 어머니가 좀 과해요. 그리고 심지어 이런 말 하시는 분들. 우리 아들은 여자를 볼 줄 모르니까 내가 가서 골라줘야 된다. 이건 큰 문제예요.
당신이 직접.
예. 내가 가서 베트남 가서 골라줘야 된다. 저는 그런 분한테 뭐라 한 줄 압니까? 다른 회사 가서 하십시오. 왜? 결혼할 당사자가 만나보고 당사자가 데이트하고 당사자가 선택을 해야 되지 왜 부모가 골라주는. 나중에요, 그런 부모 어떻게 되느냐. 신부하고 신랑하고 예를 부부싸움을 하잖아요. 그러면 신랑이 엄마한테 엄마가 선택했잖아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내가 고른 걸 엄마 선택했잖아 이런 말 하면.
할 말 없네.
네. 왜냐하면 과거에 저희도 그런 적이 한번 있었어요. 아버지가 따라와서 맞선을 보는데 내가 아버지한테 조건을 걸었어요. 맞선 볼 때 옆에 안 계시기로 했는데 또 그게 마음에 걸됩니까? 저 옆에 의자 좀 떨어진데 놔두고 앉아서 구경만 할게요 했는데 아버님이 저 여성 괜찮네 하고 이렇게 말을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아들 입장에서 어때요?
아빠 말 들어야지.
아버지는 저 여성 괜찮다 했는데 자기는 마음에 안 들어. 자기가 마음에 드는 여성은 이쪽 딴 여성인데 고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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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 다음날 돼서 결국은 아버지가 하는 여성을 골랐어.
효자네.
문제는 한국 가서 문제가 터지는 거예요. 한국 와서 사는데. 왜? 아버지가 고른 여성은 대체적으로 보면은 아이고 아들 잘 낳겠네 하는 이런 신부도 많잖아요. 덩치도 좀 있고. 아들은 예리한 나이도 어린 여성. 아버지는 20대 중후반, 아들은 19, 20 이렇게 돼버려요. 대다수가. 아버지가 그렇게 놓으니까 아들은 고민하다가 나중에 아버지 말을 들었는데 한국 가서 주위의 친구들이 야, 베트남에 가면은 야 19살, 20살짜리 데리고 올 수 있다 하는데 너는 왜 아줌마를 데리고 왔노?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친구들이요. 그날부로 두 사람 부부지간에 완전 금이 가버린 거예요. 아버지가 선택해서 아버지가 데리고 사이서 결국 나중에 이혼했어요. 뭐냐면은 두 사람 신부하고 신랑하고 부부싸움이 생긴 것도 아니에요. 친구들 옆에서 그렇게 놀려버리니까. 이 신랑이 좀 나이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32살인가 아마 그랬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부모가 선택을 해준 신부는 신랑하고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 왜? 신랑이 좋아서 신랑이 자기 스타일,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 신랑이 마음에 가서 결혼을 해야 되지. 사실 옛날에 뭐 한국 우리 맞선 보듯이 신랑 신부들은 둘 다 고개 푹 숙이고 부모들끼리 오케이 오케이 하고 날 잡고 하는 그 시대는 아니잖아요. 옛날에는 뭐 얼굴도 모르고 뭐 시집 갔다 간 사람도 있다 했지만은 지금은 분명히 가족이 따라와서 옆에서 조언을 해도 안 된다. 저는 무조건 본인이.
결정은 본인이.
그래서 저는 부모가 따라온다. 저희 회사는 안 받습니다.
여동생이 따라왔다.
여동생이 오던데 여동생은 대신 맞선 볼 때 아예 개입 자체를 못하고 그럽니다. 아예 들어오지도 말라고. 끝나고 선택이 되면은 옆에서 좀 챙겨주고 하는 거는 어? 저희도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 여동생이 한번 따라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여동생분은 따라오게 된 경위가 뭐냐면은 자기가 이 결혼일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해보고 싶으니까 어떻게 진행하는 걸 봐야 영업을 해볼 수 있다 이래갖고 와서 따라와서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은 옆에 말씀 볼 때 아예 개입도 안 했어요. 자기 오빠분이 신부를 선택하니까 그때 와서 만나보고 이랬던 거지.
어쨌거나 부모 입장에서는 그 나이든 이제 자기 아들이 얼마나 걱정이 되겠습니까?
걱정돼도 본인이 가서 본인이 선택하라 해요. 옆에 와서 내가 골라준다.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그 말씀은 중이 지머리 못 감는다고.
근데 신부들도요, 부모가 따라오잖아요. 신랑 뭔가 부족한 사람인 줄 알아요.
사실 그 과거에 우리 신랑분들 중에 좀 부족한 신랑분들 있잖아요. 뭐 지체장애라든지 이런 거 가 있는 분들 다 부모들 따라왔잖아요. 뭐 혹시나 엄마가 따라와서 옆에 같이 앉아서 간다? 좀 신랑 혹시 머리 나쁜 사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도리어 아마 신부들이 선택을 별로 안 할걸요. 신부들도 다 알아요. 부모 따라온다 하면 뭐 신랑이 뭔가 부족한 거 아닌가.
물론 뭐 많이 부모들이 개입은 안 되지만 그래도 뭐 조언, 충고, 조언 한번 해주시죠.
자, 부모님은 웬만하면은 자식이 결혼을 하는데 특히 국제결혼은 신부들도 부모한테 내가 말씀 보러 갑니다 하면 허락을 결정은 네가 해라 하고 결정이 나오는데, 신랑도 나이가 이제 대부분 30대, 뭐 40대, 50대 초반 뭐 이렇잖아요. 본인 스스로가 결정하게끔 만들어 주십시오. 그래야 본인 인생 본인이 책임집니다. 그래서 부모님 따라가는 것보다는 네가 가서 좋은 신부 만나고 온나 이렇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공부하시고.
그렇죠. 부모님들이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걸 영상을 보시면서 아들한테 권할, 저희도 부모님이 보고 아들한테 여기 너도 봐라 이렇게 해서 결혼하신 분들 많아요. 원래만 해도 몇 분이 그랬어요. 그리고 그 아버지 되는 분이 우리 신랑이 해요. 우리 아버지는 사장님 팬입니다. 근데 그분은 아버님은 만나보지도 않은 분들 많아요. 전화 한 번씩. 아, 우리 아들 좀 부탁합니다. 네, 사장님 믿습니다. 그리고 끝이에요, 그분들은. 응? 우리 아들이 그동안에 나이가 지금 40이 몇 살 되더라도 결혼을 못하고 있는데 아버지 입장에서 참 걱정이 됩니다 하면서 좋은 신부 만날 겁니다. 걱정 마십시오. 그래서 그런 부모님이 또 마인드가 큰 거잖아요. 그래요. 옆에 와서 상담할 때 앉아 있는 분도 있지만은 따라오시는 분은 없다. 그래서 신랑 당사자가 직접 만나고 직접 말씀 보고 결정하는 게 항상 최고입니다. 그래서 신랑분들, 부모님들 너무 걱정 마시고 아드님을 믿으십시오. 그러면은 좋은 며느리 데리고 올 겁니다.